이런 원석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자, 그러면은 시작해 볼게요. Fimo Soft 화이트 컬러를 베이스로 원석을 한 번 더 만들어 볼게요. 일단은 화이트 컬러를 말랑말랑하게 좀 반죽을 해줘야겠죠. 케인 작업이 아니더라도 손으로 좀 이렇게 만들면서 체온을 줘서 말랑말랑하게 반죽을 해주세요. 지금 오늘이 문자가 왔더라고요. 폭염이라고, 재난경보 문자인가? 그래서 실내 지금 에어컨 틀어놓고 시원한 편인데도 반죽이 엄청 수월하게 돼요, 지금. 그래서 적당한, 적당한 크기로 이렇게 크기와 두께로 만들어 주시고, 자, fimo 머신 일 번 제일 얇은 걸로 뽑은 컬러를 하나 올려줄게요. 대충, 대충 덮어요. 대충 그냥 이렇게. 그리고 여느 때와 다름없이 어느 정도의 두께를 가지고 있는 도구로 그냥 눌러주세요. 사 번. 정해진 거 없이 불규칙하게 눌러줘요. 그리고 하나로 다시 합쳐주시고요. 어, 온도, 이게 폴리머 클레이가 실내 온도를 되게 타거든요. 온도가 살짝이라도 높으면 되게 말랑말랑해지는데 오늘 같은 이런 원석 작업하기에는 더할 나위 없이 편하네요. 이게 손쉽고 반죽을 할 필요가 없어요. 자, 두 번째는 이 도구로 불규칙하게 찍어주시고, 이런 도구가 없으시면 그냥 뾰족한 다른 무언가로 하시면 비슷한 효과는 나와요. 그러니까 없으시면 대충 삐죽한 거 도구를 찾아서 쓰세요. 또 이렇게 잘라줬으면 또 합쳐주고요. 마지막으로 또 불규칙하게 잘라주고 또 합쳐줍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fimo 머신 일 번으로 뽑은 또 다른 컬러를 대충 올려주세요. 그리고 조금 전과 마찬가지로 불규칙하게 또 잘라주시고요. 아이고, 두 번째는 또 이 도구로 그리고 또 잘라주세요. 또 하나로 잘 합쳐주시고 평평하게 윗면을 만든 다음에 또 잘라주시고요. 그리고 또 fimo 머신 일 번 제일 얇은 걸로 뽑은 다른 컬러를 한 번 더 올려줄게요. 그리고 또 같은 작업을 해요. 바로 전 시간에는 베이스가 되는 컬러를 반투명 클레이를 썼잖아요. 근데 사실 굽기 전에, 투명해지기 전에 화이트 컬러처럼 보였을 때가 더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그냥 흰색을 베이스 컬러로 써서 작업을 해보고 있어요. 지금 쓰이는 컬러는 어, 똑같이 하실 필요는 없어요. 본인이 좋아하는 다른 컬러를 사용하셔도 되고요. 단 이제 제가 영상 처음 시작할 때 올려놓은 썸네일 이미지와 같은 결과물을 얻고 싶으시면, 그러면 제가 영상 설명 하단에 그 컬러 넘버를 다 적어 놓을 거예요. 그거 보고 똑같이 따라 만드시면 어느 정도 비슷한 결과물을 얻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한 번 더 잘라줄게요.
자, 됐으면 마지막으로 마무리는 블랙 컬러 파스타 머신, 이것도 일 번으로 뽑은 거예요. 블랙 컬러를 올려서 마무리를 할게요. 어, 배터리가 없네요. 빨리 마무리를 해야겠어요. 도구로 또 작업을 해주시고 잘라주시고 한 번 더 자르고 마무리를 할게요. 다 끝났어요 이제. 어, 서두르다 보니까 마음이 급하네요. 지금 카메라 배터리가 빨간불이 계속 깜빡거리고 있어요. 배터리가 다 닳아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손으로 완전, 평, 완전 평평하게 하기 어려우니까 이 아크릴 롤러로 표면을 정리해 줄게요. 자, 완성이 됐습니다. 그러면은 이 측면을 이렇게 잘라서 이 측면을 쓰는 거기 때문에 잘 나왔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허, 역시나 생각했던 대로 화이트 컬러의 작업을 하니까 이런 위에 올렸던 색 색깔들이 더 사네요. 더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 잘 보이시나요? 그러면 이 결과물을 가지고 또 물방울 형태의 원석까지 만들고, 그리고 유브이 레진으로 코팅 작업까지 하고 결과물을 보고 영상을 끝내도록 할게요.
항상 폴리머 클레이 마무리 작업을 할 때는 장갑을 껴주세요. 그러면 되게 깔끔한 결과물을 쉽게 얻으실 수 있어요. 아유, 장갑이 찢어졌는데, 지금 찢어졌는데 대충 쓸게요. 자, 이거는 불투명이기 때문에 잘 쓰지 않는 클레이를 안에 넣어주시고, 그리고 이런 패턴들이 잘 보이게 한번 감싸주고요. 그리고 이음새를 손 안에 넣고 돌려서 없애줄게요. 자, 이렇게 이음새가 없어졌으면 패턴이 가장 예쁘게 예뻐 보이는 부분을 선택을 하고 그 부분이 위로 가도록 물방울 형태로 만들어주세요. 어, 배터리 때문에 지금 마음이 급하네요. 자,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러면 오븐에 굽고 유브이 레진을 코팅하고 확인해 볼게요. 유브이 레진 코팅까지 마무리를 한 거고요. 보시면 아, 이 부분이 지금 그냥 햇볕에 어, 유브이 레진을 붙였는데 해가 잘 안 뜨니까 더디게 굳어서 조금 거친 면이 있는데 그래도 잘 나왔어요. 확실히 화이트 컬러를 베이스로 하고 어, 여러 가지 컬러를 올리니까 좀 더 선명하고 어, 산뜻한 느낌의 원석이 만들어졌습니다. 근데 이 화이트 컬러 자체가 원석 느낌이 좀 살짝 안 나긴 하네요. 그래도 뭐 제 마음에 들게 나왔어요. 자, 이것으로 원석 만들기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